자취생 필수! 라면 가성비 BEST3 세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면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블루존 봉지라면 5종 20개 세트인데요. 이 제품은 다양한 종류의 라면이 한 세트에 모두 들어있어서 한 번에 여러가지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신라면, 진라면, 짜파게티, 팔도 비빔면, 열라면 등 5가지 종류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맛을 공유하기에 딱 좋아요. 또한 이 제품은 유통기한도 아주 넉넉해서 오랫동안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 꺼내어 먹기에도 편리해요. 다양한 맛을 한 번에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맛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안녕골목 마켓 농심 오뚜기 팔도 삼양컵 라면 24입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24개의 다양한 종류의 컵 라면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진라면, 신라면 육개장, 짜파게티, 새우탕, 도시락, 튀김우동, 참깨, 스낵 등 다양한 맛을 한데 모았답니다. 이 컵 라면은 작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한 끼 식사나 간식으로 딱 좋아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6개월 이상이라서 오랫동안 저장해두고 먹기에도 안심해요. 고객들은 다양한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고 가격 대비로도 저렴하다고 평가하고 있어요. 캠핑이나 사무실 간식으로도 딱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다양한 맛을 한데 모은 안녕골목 마켓 농심 오뚜기 팔도 삼양컵 라면 24입은 여러분의 입맛을 만족시켜줄 거예요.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안녕골목 마켓 소컵라면 18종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신라면, 참깨 안성탕면, 짜파범벅, 튀김우동, 오징어 짬뽕, 삼양열라면, 진순 진매, 사리곰탕, 너구리, 새우탕, 스낵면, 도시락 김치, 육개장 사발면, 미니 왕뚜껑 등 총 18가지 다양한 라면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맛도 다양해서 여러분들과 친구들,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에 딱 좋아요. 다양한 맛을 한 자리에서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